자, 병민아, 팔십사 번을 푸는데 핵심은 뭘 것 같아요?
그 에프엑스를 몇 차로 보내는
아! 오! 진짜 정확한데? 오! 아주 마음에 들어요. 자, 여러분 봐보세요. 여기에서는 이게 에프엑스, 이건 뭐냐면요. 이거의 핵심은 에프엑스를 일단 몇 차인지, n차인지부터 확인을 하고 시작을 할 겁니다. 여기까지. 아, 그래가지고 얘 같은 경우는 이게 n차가 되겠죠. 됐어요? 아, 여기에서 이만큼이 이 차일 거고 나머지는 별 필요도 없고요. 그쵸? 아, 봐봐. 여기 도훈아 몇 차야?
n 마이너스
엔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여기도 곱하면 몇이야?
y
엔 마이너스 일이죠. 여기까지 아십니까? 아, 그럼 전체적으로 몇 차가 되는 거야, 얘는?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차가 되겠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얘는 전체적으로 몇 차 아니면 몇 차? 봐봐, n이 일이라고 하면은 이 차로 끝나게 될 거고요. n이 이여도 이 차일 거고요. n이 만약에 삼이면은 n차로 끝나겠죠. 여기까지. 이 차 아니면 n차입니다. 여기까지 가는 거야. 갑니까? 자, 그러면 이게 상식적으로 n은요, 우리가 정수가 들어가냐? n은 정수가 들어갈 거 아닙니까? 아, 정수도 아니지. 사실 자연수가 들어가게 될 거예요. 생각을 해봤을 때. 야, 그럼 제곱해가지고 이가 나올 수 있어, 없어? 없죠? 아, 그러면은 우리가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n입니다가 되겠는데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n입니다. 불가능한데? 어? 나 뭔가 잘못 풀었나? 잠깐만. 아! 존나 희귀한 확률 여기가 차수가 내려가는 방법도 있긴 한데 잠깐만. 어? 나 뭐 잘못 적었냐? 아니죠. 차수가 차수가 아, 미안, 미안해, 미안해. 어, 여러분 큰일 날 짓을 했죠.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오, 씨발, 씨발, 씨발. 미안해, 미안해, <laughs> 미안해. 봐봐, 여러분들 삼 차 곱하기 삼 차 몇이에요? 오, 진짜 큰일 날 뻔했다. 미안해, 미안해. 삼 차 곱하기 삼 차 여러분 몇 차예요?
육 차.
육 차죠? 구, 구 차가 아니죠? 미안해요. 어머, 씨발. 여기에서 이의 n 플, 엔 마이너스 일 차가 됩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 아시죠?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그래서 얘가 n차거나 이 차입니다. 이렇게 나오는 건 똑같고 여기까지 아셔요? 그럼 만약에 n이라고 가정할 때랑 그 다음에 엔 마이너스 일 때랑 가정을 하시면요. 어머, 씨, 큰일 날 뻔했다. 오씨. 봐봐. 이의 엔 마이너스 일이 n입니다 하면은 n이 얼마면 되니? n이 이면 되겠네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의 엔 마이너스 일이 이다 해도 n이 얼마야? 이입니다. 그러니까 n이 이 차겠네요. 여기까지. 어, 그러면 여지없이 어쨌거나 얘는 이 차입니다. 이 차. 에프엑스는 이 차식이요. 이 차식이니까 어떻게 되냐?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요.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여기까지. 그러면 에프 프라임 엑스는요 어떻게 돼요? 이에이엑스 플러스 비입니다. 이렇게 나오게 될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가? 가? 가시죠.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제 적당히 눈치껏 살펴봐야 되는데, 아, 이거 그냥 눈치껏이 잘 안 되네. 어쩔 수 없다. 이걸 보시면요, 이에이엑스 플러스 b, 이건 한번 쓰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b 플러스 이는 전개를 할 생각은 없는데 일단 한번 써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팔 에이 엑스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에다가 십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여러분들 최고차항부터 볼까요? x제곱차 봅시다. 아, x제곱이면 여기서 몇이 나와요? 계수가 사 에이 제곱 나오죠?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서는 몇 나와요?
팔 에이 플러스
그쵸, 팔 에이 플러스 십이가 나오겠죠. 여기까지 하십니까? 그럼 양변을 사로 나누면서 계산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삼은 영이고요. 그럼 a는 몇 아니면 몇이에요? 삼이랑 일, 삼이랑 마이너스 일? 삼 맞아요? 어, 삼이랑 마이너스 일이요. 이렇게 나오겠네요. 여기까지 오케이? 야, 지금 a가 혹시 근거 나오냐? 삼 마이너스 일 둘 중에 하나 정할 수 있는?
아니요.
안 나와요? 그럼 계속 해봐야 돼요. 자, 봐. 상수항으로 갑시다. 가장 낮은 영 차 보도록 할게요. 영 차 보시면요. 여기선 몇 나와요? 상수항이 몇 나와? 아, b제곱 플러스 이비 나오죠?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서 상수항은 몇 나와요?
팔십.
팔십 마이너스 오. 와, 하나도 안 풀리네? 그 일 차까지 가셔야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뭔가 다른 방법 없냐? 없지. 어, 없어요. 여러분, 이건 노가다 붙어있는 문제입니다. 일 차를 한번 따져볼까요? 일 차를 따지면은 너무 귀찮은데? 자, 이거 푼 사람 중에서 선생님 저는 너 잘 졸리냐? 너 일어나.
아니요. 안 줄여야지.
졸려? 졸 안 졸려요?
네.
진짜지? 어. 야, 이거 푼 사람 중에 풀었어요? 노가다 떴어? 너는?
누가 다 줘.
노가다 떴어? 내가 봐도 노가다밖에 없어요. 응. 이거 방법이 없어요. 노가다야. 알겠죠? 어, 노가다 잘 뛰시길 바랍니다. 내가 모르겠어. 뭐? 풀어? 알겠죠? 어. 뭐? 왜 봐, 날 봐. 그냥 풀어. 노가다 뛰면 돼. 아, 선생님 저 노가다 뛰고 있었는데 답이 안 나왔어요. 손. 없지? 어. 자, 그 다음에 팔십오 번 보도록 할게요. 팔십오 번 빠르게 봅시다. 팔십오 번에 보시면요. 다음 limit x가 무한대로 가요. 아, 이거 오랜만에 나오는 문제다. 이게 x제곱 플러스 이에다가 에프엑스의 마이너스 x세제곱은 입니다 라고 되어 있고요. 야, 일단 이거만 빠르게 보고 가자. 야, 이거 에프엑스가 무슨 식이라는 거야? 자, 봐봐. 야, 일단 오랜만에 보자. 몇 분의 몇이야? 전체적으로 봤을 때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뭐가 중요하다?
무한대.
차수가 중요하다. 여기 분모가 이 차, 그럼 분자도 몇 차? 이 차. 그러면은 에프엑스는 뭐라고 써줘요? x세제곱. 그 다음에 x제곱의 계수까지도 바로 알 수 있죠. 몇이야? 이라는 거 알 수 있죠. 오케이? 그 다음에 뒤에는 뭐 모르니까 ax 플러스 b라고 잠깐 한번 써줄까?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limit x가 일로 갈 때요. 야, 이거 바로 인수분해 할게요. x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일에 그 다음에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일이 얼마야? 사입니다 라고 돼 있죠. 그러면은 이거를 계산을 해보시면요. 이게 얼마야? f prime 일 곱하기 이분의 일인 거 이해 가셔요? 그러니까 f prime 일이 팔이다. 이해 가시죠? f prime 일은 팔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예요. 갑니까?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에프 영은 영이랍니다. 에프 영이 영이라고 했으니까 b 없어지네요. 자, 여기까지 아시죠? 어, 미분 때려서 일 대입해서 팔 만들어. 그럼 b값 나오고 끝나요. 아, a값 나오고 끝나요. 이해 가안가? 가시죠? 이 번은 풀었어야 되는데 풀었고 잘했고.
이게
그 다음에 삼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삼 번 보시면요. x의 오 제곱 마이너스 x 다섯 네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x 세제곱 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무한대로 갈 때 n에 f 일 플러스 n분의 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에프 일 마이너스 n분의 사. 자, 여러분들 이 문제는 어려울 거예요. 잘 보세요. 여기까지 오케이? 어, 잘 보세요. 잘 봐. 자, 여러분들 지금 이런 꼴을요, 여러분들 배운 적이 있나요? 아, 따지자면은 배운 적이 있어요. 어떻게 생겼죠? 얘가 몇이야? 대입해봐. 몇으로 가? 앞에 무한대로 가서. 얘가 무한대로 가면은 봐봐. 이게 몇으로 가요? 일 플러스 n분의 삼이 결국에 몇으로 가? 일 플러스 n분의 삼이 몇으로 가? 씨, 얘네 무한대 대입하면 에프 일로 가요.
F
그러니까 일로 가요. 일로. 에프 일이죠. 얘도 몇이야?
F
에프 일이죠. 에프 일 빼기 에프 일 얼마? 영이야. 야, 무한대 곱하기 영 꼴에 대해서 내가 설명을 했었나? 안 해주긴 했던 것 같은데 그냥 약간 설명을 해줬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 내가 약간 설명 안 해줬나 보다. 야, 봐봐. 무한대분의 영, 무한대 곱하기 영 꼴이잖아요. 여기까지 오케이? 얘는 사실 이거야. 야, 무한대 곱하기 영이면, 아씨, 이거 뭐라고 설명해야 돼? 야, 무한대분의 일이 영인 거 알아요? 영이 무한대분의 일이잖아요. 그쵸? 얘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얘가 이렇게? 혹은 이거야. 무한대 곱하기 영이잖아요. 야, 무한대는 다시 또 몇, 몇 분의 몇이 무한대야? 영분의 일이 무한대야. 우리 배웠잖아. 영분의 일이 무한대잖아요. 거기다 곱하기 영을 하니까 뭐분의 뭐 꼴이야?
영분의 일.
영분의 영 꼴이야. 얘가 그치? 그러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 아, 무한대 꼴 아니면 영분의 영 꼴을 다르게 표현한 게 그냥 무한대 곱하기 영이에요. 여기까지. 결국에 뭘로 바꿔라? 그냥 핵심은? 핵심은 뭘로 바꿔라? 분수로 바꿔라야. 여기까지 아세요? 그러니까 핵심은 뭐냐면요. 결국에 분수꼴로 바꾸라는 거냐? 이거? 그러니까 얘가 지금 무한대 곱하기 영 꼴인데 이거는 결국 분수로 바꿔가지고 영분의 영 꼴 아니면 무한대 무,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로 바꿔서 풀어라 라는 얘기가 됩니다. 여기까지 아십니까? 어. 자, 와. 그러면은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요. 이거는 조금 어렵긴 한데 잘 보세요. n분의 일을 보도록 할게요. n분의 일. n분의 일을 t라고 치환을 할게요. 오케이? 그럼 n은 뭐가 되는 거야? t분의 일이 되겠죠. 여기까지. 그러면은 n이 무한대로 가면 t는 어디로 가니?
무한대분의니까 얼마야? 영으로 가서 여기까지. 그래가지고 이거를 치환을 해주시면요, limit t가 영으로 할 때 얘가 t분의 일에 에프 일 플러스 삼 티 그 다음에 빼기 에프 일 마이너스 사 티요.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까지. 얘가 즉 분수를 어떻게 써준다고? limit t가 영으로 할 때 t분의 에프 일 플러스 삼 티 빼기 에프 일 마이너스 사 티요. 이렇게 나오게 돼요. 자, 이거는 우리가 배웠던 형태인 거 기억나셔요? 배웠던 거 맞아요? 오케이. 아, 아 그래. 이것도 한번 연습을 하고 가자. 자, 여러분 여기 앞뒤로 뭘 추가해야 돼요? 빨리 뭘 추가해야 돼? 마이너스 에프 일, 그 다음 아, 이거 찍고 가자. 아, 이 정도 할 줄 아니까 이제 이렇게 추가되는 거 아시죠? 오케이? 그럼 여기에서 삼, 사 맞춰주고 여기에 사 풀어고 여기에 삼 추가하고 여기 마이너스 필요하니까 여기 플러스 되고 여기까지 아시죠? 아, 그러면 결국 몇이야? 칠 f prime 일이에요. 여기까지 오케이? f prime 일 구하는 거 쉽죠? 해서 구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 가, 안 가? 가요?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의 핵심은 지금 무한대 곱하기 영 꼴인데 이걸 분수로 바꿔서 영분의 영 꼴이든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든 바꿔서 풀어야 된다. 그냥 그게 핵심이에요. 알겠죠? 어. 혜선아, 이거 어떻게 풀었어? 이렇게 풀었어? 는 아니겠죠. 어. 이건 안 알려주면 못 풀어요. 이건 혼자 풀 수 있는 내용은 아니고요. 여기까지 받아들여집니까? 오케이? 아. 야, 영상 보고 다시 공부해서 와. 아, 내가 그때 무한대 곱하기 영 꼴을 얘기를 안 해줬나 보다, 제대로. 뭐 그럴 수도 있지. 자, 여러분 팔십칠 번 보도록 할게요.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눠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나머지가 입니다. 야, 여러분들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나머지가 몇이야? 이라고 하면 이거 뭐라고 쓰는지 알아요?
F니까 이.
오, 완벽해요. 에프 이는 이라고 쓰셔야 돼요. 예은이 안 풀어봐서 지금 내가 뭔 소리 하는지 모르지.
네, 풀어봤어요.
풀어봤어요?
근데 못 풀었어.
진짜? 오케이. 에프 이는 이야. 이거 보고 이렇게 정리해야 된다. 그 다음에 에프엑스를 x제곱 마이너스 일 뭐 야, 이건 존나 옛날 문제인데 이게 이런 게 나오네. 봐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지엑스라고 하겠습니다. 이때 지엑스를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 지금 뭐야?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g 이 플러스 이 h 마이너스 g 이 마이너스 h. 야, 이거 얼마냐? 삼 지 프라임인가? 그쵸? 삼 지 프라임 이어 이렇게 됩니다. 얘가 즉 결국에 나 이거 g prime 구한 다음에 여기다 이 대입한 거 구하고 싶다는 소리예요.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가십니까? 어. 지엑스를 구하려면 구할 수 있는데 따로 구하지 않고도 풀 수 있나? 잠깐만요. 잠깐만 보자. 암산을 때려보자. G prime을 한 다음에 이를 대입했을 때 못 구하는 것 같은데? 지엑스 따로 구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진짠가? 그런가? 그런가? 이거 따로 구할 수가 없나? 없나 보네. 자, 여러분들 일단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봐봐, 봐봐, 봐봐. 아, 이거 고등학교 일 학년 내용 가져야 되는데? 자, 여러분 지금 이 에프엑스를 지금 여식 봐봐. 여식에서 몇 차로 나누고 있어요? 삼 차로 나누면 여러분 나머지는 어떻게 나온다고요? 이 차 이하로 나오죠. 여기까지. 얘가 이 차 이하로 나오게 될 거예요. 이 차 이하가 될 거고요. 여기까지 아시죠? 오케이? 어, 그러면은 지엑스는 어떻게 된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이렇게 쓰는 게 맞을 거예요. 여기까지. 오케이? 이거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수상에서 배우는 내용이긴 한데 기억나니 혹시? 이런 문제 어떻게 푸는지? 자, 봐봐. 여러분들 여기에서 보시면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면요 나머지가 영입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다 묶어버릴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봐봐. 여기에서 얘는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묶으면요 그냥 깔끔하게 다 묶여 들어옵니다. 어떻게 나와요? 엑스 마이너스 이의 큐엑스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 봐봐. 여기에서는 다 묶이진 않아요. 얼마만큼 묶여 들어오죠? 얼마만큼 묶여 들어와요? A만 묶여 들어와요. 생각을 하면. 그 다음에 뒤에 몇 차식이 튕겨나와요? 일 차식이 원래 튕겨나옵니다. 원래는 꼬라지가 이렇게 반으로 튕겨나오거든요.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가니? 오케이? 이해가요? 근데 문제에서 저기서 말했죠. 저 첫 번째 식에서 뭐래? 여기 일 차식이 얼마야 된다고? 영이어야 돼요. 이해가요? 가요? 가요? 오케이? 그래서 이걸 다시 풀어주시면요, 다시 에프엑스는 얘 다시 전개해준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생깁니다. 이게 얘야.
얘가 지엑스야. 지금 지금 내가 말하고 싶은 얘가 지엑스가 됩니다. 지엑스는 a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여기까지 이렇게 써지는 거야. 자, 여기까지 이해 가는 거야? 갑니까? 그 다음에 이제 뭐만 궁금해요? 이제 나는 뭐가 궁금해, 얘들아? a가 궁금하죠? 그럼 저기에서 안 써먹은 게 누구야? 에프이는 이 안 써먹었죠. 오케이? 그럼 여기다 에프이를 대입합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요? 이를 대입하시면 여기에다 x에다 이를 대입해 주시면요, 에프이는요 여기 가운데가 영으로 없어지죠. 나 여기 이 대입할 거 얼마?
A.
어, 는 a야. 이렇게 나옵니다. 오케이? 그래서 a가 얼마라고? 이입니다. 그래서 지엑스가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가십니까? 여러분들 옛날에 이런 거 배웠었는데 기억나셔? 기억나? 처음 보는 문제 아니야? 본 기억이 난다, 안 난다? 나요? 진짜? 오, 나요? 이렇게 풀었던 거? 오케이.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팔십구 번 보, 아니 팔십팔 번 보도록 할게요. 팔십팔 번. 어? 넘겨? 야, 팔십팔 번 넘겨도 돼. 어, 팔십팔 번 넘기자. 어, 그건 굳이 그렇게까지 안 풀어도 돼요. 음.